혹시 아시나요? 딱 2일간 1kg당 6만원이 안되는 킹크랩이 있다는 사실을요. 블루 떠리자숙 킹크랩 로얄 사이즈에서 왕대 사이즈까지 소량 가능합니다. 네이버쇼핑 스마트스토어 후기만 1만 2천개가 넘는 믿고 먹는 수산파크 킹크랩이 있습니다. 품절전 구매하시면 7월 4일 금요일 또는 5일 토요일 도착 보장하는 가성비 갑 블루 떠리자숙 킹크랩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산파크입니다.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껜 킹 이득. 현재 출고 가능한 블루 떠리자숙 킹크랩은 한 마리 2kg에서 5.5kg 사이즈입니다. 떠리자숙 킹크랩 2.5kg 한 마리 구매 시 옵션 1번 2개와 옵션 2번 1개를 함께 구매하시면 됩니다. 주문 방법이 어렵다면 실시간 상담이 가능한 수산파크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 주시면 간단한 주문 방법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산파크의 떠리자숙대게, 떠리자숙 킹크랩의 재구매가 많은 이유는 뭘까요? 수산파크에서는 전국 소매점 여기저기 돌아다닌 킹크랩, 대게가 아닌 수입 통관 시에 발생하는 떠리자숙 킹크랩과 대게를 현장에서 전용 찜기로 자숙찜하여 출고하기 때문에 떠리 상품이라도 보다 신선하고 품질이 좋습니다. 또한 유통 중에 발생하는 떠리자숙 킹크랩, 대게 역시 유통기간이 가장 짧은 도매창고에서 발생하는 물량만 출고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한번 드신 고객분들께서는 주변에 소개도 해주시고 특별한 날 또는 기념일에 홈파티 음식으로 재구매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수산파크 네이버 쇼핑 간단 주문 바로가기는 본문에 링크 안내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좋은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행복한 추억, 즐거운 7월 첫 주말 보내세요.